자, 세계의 불가사의. 나일강의 기원전 천육백오십 년경이고요. 나일강에 세워진 요새는 남쪽에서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평화를 가져왔지만 리비아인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었다. 그래서 그들은 당신의 해안을 기습했고 나일강 삼각주에서 통상하는 배들을 가로챘다. 최근에 그들은 파로의 중요한 배와 가나안의 왕이 보낸 성궤를 가로챘다. 이 지역 해안 안에 해군의 기초를 건설하고 리비아 기침자를 공격해야 한다. 빼앗긴 성궤를 되찾아 당신의 마을회관으로 가져와야 한다. 힌트는 뭐 리비아인들의 배를 제거하기 위해 빠르게 해군을 정비한 후 정-, 침범해야 한다. 아, 당신의 해안에 떨어진 요새화된 섬은 적의 탑과 사자가 살고 있다. 해상권을 얻은 후에는 전차공수 보병을 만들어야 한다. 그리고 그들을 섬으로 내려줄 수송선을 만들어야 한다. 당신은 리비아 도시의 중심까지 헤쳐나가는 길이 필요하다. 그리고 성궤를 획득한 후에는 마을회관까지 가져와야 한다. 당신의 마을회관 가까이 있는 금은 때때로 저장 창고에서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연구할 수 있다. 역사적 배경은 요랬답니다. 어, 방금 적군 아니었나요? 일단 이번에도 해군 짤짤이 미션인 것 같네요. 자, 일단 훌륭한 짤짤이로 적군 해, 해군선 두 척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 보니까 간단하게 끝날 미션은 아닌 것 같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크게 뭐 무리하겠나 싶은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우리 시장 있나요? 저장 창고고 마곡간. 시장 지금 건물이 없죠? 농장은 또 지을 수 있는데 이건 시장이 있다는 의미 아닌가? 아, 이거구나. 이걸 좀 올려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그 범, 벌목하는 효율이 늘어, 좋아지겠지? 자, 다섯 척 모이면 그 한번 올라가 보죠. 이제 올라갈 수 없겠네. 일단 주변 정찰이나 한번 해봅시다. 꼬라지가 어떻게 생겼나. 이쪽은 섬인 것 같고요. 뭔가 있네. 여기 빨간색 기지가 쭉 있는 것 같고요. 항구를 우리가 포기할 수 있겠네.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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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자, 공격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하, 제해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 정도 병력으로는 있던 제해권도 뺏길 것 같네요. 왜 니들은 뭐하는데? 농장을 지어야겠네요. 농장을 지어야겠는데 왜, 이 새끼들아. 사람 귀찮게 이놈의 새끼들아. 자, 농장 짓고요. 예, 헬라스 다 깼, 다 깼습니다. 오늘 새벽에 다 깼죠. 얘 불러가지고 이거 좀 고쳐주자. 이 땅 건너편인 조새끼족을 잡아야 되는데, 아, 배로 근데 좀 그러기가 껄끄러워요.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공성무기 데리고 와서 작살내버릴까?
제해권을 잡아야 되는데 제해권을 잡기 아직 모자랍니다. 좀 모자라요. 자, 저기 저 잡으러 갑시다. 아이고, 여기도 적들 저기도 적들. 정신없다, 정신없어. 중간에 애들 때문에 우리 행동이 상당히 제약돼 있거든요. 사거리가 되나? 사거리 안 되나? 아, 사거리가 안 되면 어떻게 저걸 잡아야 될까? 어? 된다. 집을 늘리세요. 안 돼! 아! 주석이 비싼데. 여기, 여기 이게 다네요. 아씨, 저 계속 와가지고 시비 거네. 중간에 섬 이거를 빨리 먹어야 되는데 짜증나네. 어쨌건 저걸 없애야 돼요. 저걸 잡아야지 우리 행동에 더 이상 제약을 안 받겠죠. 그리고 얘들을 이 아래쪽으로 배치해주면 됐다. 뚫었다, 뚫었다. 됐다, 뚫었다. 포로 새끼들. 새끼들 어디서 우리 신성한 영역에다가 불질이야? 자, 잡았고. 이제 바로 앞이죠. 너 일로와. 두 부대쯤 더 만들고. 에, 에, 이거 다 만들어지면 이제 옮겨줍시다. 아우, 정신없어. 자, 탑 하나 만들고. 넌 왜 거기 있니? 저 항구를 부숴야 되는데, 항구를 어떻게 부수면 좋을까? 항구 이게 사정거리가 안 되겠죠? 이쪽으로 상륙 줍시다. 옆에서 치죠.
저 건물 부수고 있고 쟤들은 이 병력으로만 우리가 이길 수 있겠다. 잘하면 이 병력으로만 그냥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얘들은 정신 사나우니까 좀 가만히 있을래? 음, 시대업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하죠. 디지님 안녕하세요. 언제 오셨대? 어, 이제 저 건물들하고 부숴야 되는데 기병 없애고 상륙해주죠. 숨막히는 컨트롤.
토할 같은 컨트롤이다 정말. 우선 최후의 승자는 투석기겠지. 저게 성궤군요. 자, 다 부수고 잡았고 성궤만 가져오면 됩니다. 목표는. 자, 성궤를 탈취하고 캠페인 지금 깨고 있지. 다 깬 건 아니고 깨고 있는 중이죠. 사람이 뭐 이렇게 많지? 자, 얘를 이제 우리 마을 회관으로 돌려보내면 되죠. 얘들 마을 회관이네.
리비아인들은 그리스인으로 표현되어 있구나. 자, 이겼습니다. 배고파 죽겠다. 승리 메시지. 바다의 침입자와 침략자는 고대 이집트 역사에서 시종일관 패배했다. 가장 유명한 침략은 기원전 천칠백칠십 년경에 발생했다. 파리오인 람세스 삼 세는 나이에 상관없이 방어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을 집결시켰다. 이게 아마 그 내가 아까 얘기했던 켈트 해적들 얘기일 거예요. 리비아 연합 함대와 다른 침략자는 나일강 어귀에서 이집트인들에게 패배했다. 그는 이 전투를 기리기 위해 메디안, 메디안의 하부 신전의 벽에 커다란 벽화를 제작했다. 이집트의 육체 기록과 이 시기 해군의 싸움에서 얼마 없는 살아남는 자가 이긴, 남긴 이야기가 있다. 또한 이것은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지중해 문명 건설에 대해 약간의 설명을 하고 있다. 예, 그쵸. 바다민족이라 그러는 거. 아마 그게 그걸걸? 자, 그렇답니다. 이게 아마 마지막 미션 이집트다. 이게 가나안 포위라는 미션이 있어요. 요게 마지막, 요게 아마 이집트의 마지막일 텐데, 아, 요걸까지 깨보죠. 오늘 많이 하네. 영상 끊겠습니다, 여러분. 잠시만요.